여러분의 인사고과를 로봇이 하고 있습니다.
어.
그리고 로봇이 판단합니다. 뭐라고 판단했을까요? 그래, 나를 돌보는 건 인간보다 기계가 낫지.
아.
자, 그럼 기계와 기계 사이가 자본 임노동 관계가 성립할 수도 있죠.
야, 웃기다.
굉장한 주제입니다.
무서워. 무서워.
굉장한 일이죠. 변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미 중간 관리자의 역할을 로봇이 하는 회사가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이 로봇한테 어떻게 보면 감시받는 거죠. 로봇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거일 수 있어요. 내가 어떻게 인사고과를 잘 받지? 로봇한테 인사고과를 잘 받아야 돼요. 어, 이 로봇한테 인사고과를 잘 받는 건 이전에 인간 상관하고 뭐가 다를까? 야, 인간 상관한테는 뭔가 정이 통하고 뭔가가 통했는데 이 로봇은 그게 얄짤없구나. 오케이? 야, 이 명절 때 뭘 사주면 됐는데 이게 안 되는구나.
소주도.
그럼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지? 내 행동이 변해나가는 겁니다. 내 행동의 변화의 주체는 내가 아니었던 거예요. 로봇이 나를 변화시켜 나가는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거죠.